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1월 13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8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그 전에 오늘 또 한국장이 굉장히 또 크게 하락하면서 정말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제가 이렇게 만드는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이런 종목들도 분명히 조심해야 될 점도 있다는 거, 이 부분을 꼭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간단하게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 역사적 고점 라인에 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역사적 고점 찍은 상태, 그리고 최근에 저항이 강했던 요 지수 포인트 18,700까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해서 마음 아프지만 약간 코스피의 차트를 본다면 정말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이전에 미국과의 어느 정도 커플링으로서 올라가는 모습이 있었다면 지금은 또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 시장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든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과거에 떨어질 때 그래도 미국장 떨어지고 한국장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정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요 위험성, 그리고 이런 트럼프에 대한 요런 위험, 우리나라 주식의 위험성이 계속 나오면서 계속해서 좋지 않은 심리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주봉을 한번 볼게요. 코스피 주봉을 봤을 때 과거에 저점을 강하게 지지해줬던 요 추세선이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코로나 때 저점과 그리고 어느 정도 반등했을 때 다시 저점을 찍더라도 요 추세선을 굉장히 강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주는 굉장히 큰 하락이 이어지면서 요 추세선을 그대로 깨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공포의 구간에 들어서고 있고, 그 하락이 아직 더 빠질 위험성도 있다는 거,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앞서 봤던 미국 주식이 지금은 잘 올라가고 있는데 역시나 올라가고 있으면 다시 한번 하락이 있을 수 있는데, 그 하락에 따라서 한국 주식은 또 더 빠질 수 있다는 것, 요런 게 지금 굉장히 더 큰 공포인 것 같아요. 미국 주식도 언젠가 빠질 텐데, 빠질 때는 한국 주식은 더 빠질 수밖에 없는 요런 처지가 많이 안타까워서 이렇게 잠깐 한번 지수를 말씀드리고 종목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제가 이전에 얘기했던 종목 중에 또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던 종목, 오늘 정말 힘든 장이었지만 그래도 몇 개가 있었는데, 그거를 본다면 역시나 트럼프 관련해서 연관 지을 수 있는 주들이 지금 순환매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는데, 근데 그거는 너무 테마성이 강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소형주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려고 하다가 올리진 않았는데, 오늘 또 역시 대부분 큰 하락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너무 위험성이 있는 것은 요거 테마로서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조금 고민하고 안 올렸었는데, 그래도 오히려 다행이다, 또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물론 재건주 중에서도 저는 오를 수 있는 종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 테마성이 강한 것은 역시나 지금 같은 시기에는 특히 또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 오른 거 뭐 있었냐? 로봇 관련주들이 올랐죠. 역시나 테슬라와 로봇을 관련 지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섹터 조선이나 우주 방산 올라갈 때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제 그런 종목들이 오히려 주춤할 때 다시 한번 순환매 개념으로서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올라가는 모습, 오늘 장이 굉장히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진로봇 이렇게 17% 상승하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거의 다 바닥권 라인에 있다, 이런 말씀을 로봇 관련주 말씀을 드릴 때 드렸었는데 17% 다시 한번 바닥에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로봇 관련주들하고 지금 사실 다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로봇 관련주들도 쉽게는 생각해 할 수는 없는 구간이긴 하나, 그래도 이런 지금 테슬라 그리고 트럼프 관련해서 순환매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요것도 마찬가지죠. 신규 상장주 그리고 로봇에 대한 테마, 저항이 없는 구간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 말씀드렸고, 최근 추세는 나쁘지 않고 오늘 역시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11% 급등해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 마찬가지, 요것도 로봇 관련주죠. 역시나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 고점은 거의 25%까지 급등했다가 종가는 6% 마무리하는 조금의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자력 에너지 연결해서도 볼 수 있는 지투파워 요거 최근에 흐름이 좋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또 고점 25% 찍고 종가는 9% 마무리. 그래도 오늘 상승해 준 게 굉장히 유효했다, 이런 생각 듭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과거의 고점 가격대 12,000원대까지도 채워줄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한국전력 마찬가지 전력, 원자력 이런 내용 나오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하려는 모습, 파동이 저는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 또 수급 자체도 잘 들어오면서 저항 돌파를 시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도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엠도 오늘 4% 다시 한번 하락하는 듯 했으나 약반등해주는 모습 보였고, 제가 어제는 Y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그리고 조정 이후 상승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엔터주들이 이제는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고 과거의 저점 가격대 57,000원대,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57,000원에서부터 반등하고 있는 또 나쁘지 않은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릴 종목 하락 중 조정 중인 종목 중에 8개 한번 꼽아 보도록 할게요. 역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사실 지금 사기에 너무나 공포스러운 구간이죠. 오늘 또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인 종목이 마이너스 4.5%나 급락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 51,000원대 정말 안 깨일 것 같았던 구간, 그 구간이 역시나 2022년에 폭락이 나왔던 최저점 가격대가 51,000원대였는데 요 가격까지 깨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완벽한 공포의 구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그려놨던 요 채널 라인이 있죠. 요 채널 라인의 저점 라인이 이어지는 구간까지 오늘 결국에는 강하게 이탈을 하면서 큰 하락이 나왔고, 지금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 요런 수급 현황을 봤을 때도 지금 3개월 누적, 순매수 누적으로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외국인이 벌써 15조가 넘어서 거의 16조에 가깝게 3개월 동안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 이 매도세가 돌아서야만 삼성전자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주가 자체도 요 약간 회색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회색선이 삼성 주가고, 그리고 외국인의 보유 현황이 요 빨간 선인데 거의 약간의 주가의 파동이 있지만 거의 일정하게 외국인의 매도함에 따라서 주가도 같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확실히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 부분에서 한번 내가 매수를 할지 선택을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하시면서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삼성전자 너무 싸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쉽게 매수했다가는 단기간 또 이런 하락을 또 맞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면서 보시고 언제 외국인이 들어올까 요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 요런 부분은 역시나 거의 뭐 역대 실적을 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조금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역시나 실적을 바탕으로 한다면 다시 오를 수 있는 부분도 저는 충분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NAVER입니다. NAVER 사실 어제도 말씀드렸고 오늘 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0.44% 상승, 거의 보합권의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정말 잘 버텨줬다. 오히려 정말 큰 상승을 한 느낌까지 만들어주는 요런 종목이고, 역시나 요것도 어제 설명드렸던 거 고점이 크게 낮아지는 큰 추세 라인을 최근에 횡보로서 돌파를 했고, 그리고 요런 241선이 크게 깨지고 나서부터 한번 만나고 다시 조정받고 두 번째 241선을 만나는 구간에서부터 상승하는 종목들이 꽤 많더라. 요런 약간의 흐름 자체, 차트의 흐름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또 NAVER 같은 경우 실적도 꽤나 좋게 나오는 상태에서 최근에 주가 조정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바닥권 다지고 올라가지 않을까, 최근에 수급도 같이 들어오는 모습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가격대 18만 5천원이네요. 18만 5천원대까지 한 번에 돌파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조금씩 옆으로 횡보하다가 돌파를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린 종목인데 아직은 큰 흐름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힘이 모인 구간에서 오히려 결국에는 53,000원대, 54,000원대 넘어가는 게 중요했는데 넘어가지 못하고 지금 한국 증시와 함께 크게 빠지고 있는 사실은 굉장히 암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추가 하락했을 때 과거의 저점 강하게 다졌던 가격대는 대략 41,000원에서 44,000원대 요 구간까지도 지금 사실 하락 추세를 봤을 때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역시나 이렇게 파동이 크게 크게 움직일 때 수급 자체는 분명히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거래량 터졌던 모습도 앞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지 않지만 다시 한번 요 바닥권 라인대 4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왔을 때는 매수를 시도해 볼 만한 또 충분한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서 이것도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현대힘스입니다. 현대힘스도 요거 조선 관련주고 상장하지 얼마 안 되는 종목이 한번 테마를 크게 탔을 때 많이 오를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조선주 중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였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대장주로서 단기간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강했던 저항 가격대가 요 13,700원대였는데 요 구간을 강하게 최근에 돌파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오늘 마이너스 12.9% 정말 크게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요 거래량이 굉장히 적게 나왔죠. 적은 거래량으로서 지금 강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는 가파르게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대힘스도 13,700원대 요 지지라인 보시면서 눌림 이후에 반등 흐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매수를 노려볼 만한 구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필에너지입니다. 필에너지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 종목 자체도 실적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양봉으로 돌파한 구간을 말씀드렸고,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횡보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살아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락 마이너스 8.6% 크게 하락했지만 역시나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훨씬 많이 들어왔던 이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8.6% 장대 음봉 나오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횡보 구간 지켜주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질 이런 흐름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필에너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휴니드도 이것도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급등, 조정, 그리고 횡보 구간 돌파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오늘 마이너스 11% 정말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음봉에 나왔던 요 거래량이 훨씬 적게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에 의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 만들 가능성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때 들어왔던 장대 양봉 거래량만큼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 거래량만큼 들어올 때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 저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 흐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HD 현대건설기계. 요것도 사실 재건주죠. 재건주고 그리고 트럼프 당선에 따라서 단기간 분명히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재건주 중에서 대부분의 테마고 시가총액이 2천억이 안 되는 굉장히 소형주들이 많은데 그나마 HD 현대건설기계는 시가총액이 지금 1조이기도 하고 그리고 실적이 바탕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렇게 수급이 꽤 잘 잡혀있는 모습 그리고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하는 양봉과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올라간 모습을 봤을 때는 재건주로서 한번 더 지켜볼 수 있는 흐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과거에 이렇게 고점이 연결된 구간 저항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최근에도 그 저항 라인 때 넘지 못한 부분이 있었지만 이 저항을 다시 한번 돌파됐을 때 추세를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0.83% 하락했기 때문에 거의 보합권의 흐름을 보여줬고 역시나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많이 선방을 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재건에 대한 테마 나올 때 더 가파르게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중에 정말 소형주고 이건 정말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긴 하나 그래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굉장히 좋은 거래량이 최근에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을 가지고 계신 분은 굳이 뭐 그냥 흘려서 보셔도 괜찮을 거지만 그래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받았고 우크라 재건 얘기 나올 때 급등했던 이력이 분명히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종전에 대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우크라이나 재건 이런 내용이 나올 때 HD 현대건설 기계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바닥권까지 쭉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런 어느 정도 세력의 진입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오늘 10.5% 급락했지만 역시나 음봉이 많이 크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또 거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반등할 때 단기적인 상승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희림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종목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뭐 NAVER, 포스코인터내셔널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마적으로 단기간 또 적은 비중을 가지고 또 하시는 분들은 이런 테마성 차트 흐름을 명확하게 보시면서 거래량과 양봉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서 매매한다면 지금은 굉장히 한국 증시의 흐름이 좋지 않지만 단기간 많이 빠졌던 만큼 역시 다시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 기회를 보면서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